동부전선 GOP에서 총기를 난사한 임모 병장이 자해를 시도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네, 국방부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김종성 기자.
네, 아, 동료들에게 수류탄을 투척하고 총을 난사한 이십이 사단 소속 임 모 병장, 강원도 고성군 현내면의 야산에서 자신의 가슴 부위에 총을 쏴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이 최초 발생한 후 사십삼 시간 만입니다. 국방부 관계자에 따르면 임 병장은 오후 두 시 오십오 분쯤 아버지 그리고 형과 함께 이야기를 하던 중에 케이 투 소총으로 자신의 몸통, 그러니까 가슴 부위를 쏴 자해를 시도했습니다. 최초에는 이 옆구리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 몸통 부위로 정정이 됐습니다. 가슴 부위입니다. 이 자해 직후에 임 병장은 강릉 아산병원으로 후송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까지 병원에는 도착을 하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산병원 쪽으로, 강릉 아산병원 쪽으로 후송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임 병장은 현재 출혈이 있고요. 어, 정신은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앞으로 출혈이 있었던 만큼 의식이 흐려질 수 있을 것으로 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태백산맥 주변에서 좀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에 헬기 운항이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 병장은 이 강릉에서 치료를 받을 것으로 어, 예상됩니다.
네, 그 임 병장이 자해를 시도했을 당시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좀 위험한 상황도 있었습니까?
뭐 위협이라든지 그런 걸 느꼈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이 자해 당시에 이 임병장과 한 십 미터, 한 칠, 팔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아버지, 형, 어, 이런 가족 외에도 이십이 사단 소속 간부들이 있었습니다. 이 포함, 그 비무장 상태로 임병장을 설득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군은 임병장과 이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부터 이 계속 이 칠, 팔 미터 거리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임병장이 이 아버지를 보고 싶다, 뭐 통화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통화도 하고 만남도 갖게 됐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설득에도 임병장은 가까이 가면은, 어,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접근이 힘들었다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간부들이 비무장으로 접근을 한 겁니다. 임 병장은 자해 전에 이 종이와 펜을 가져달라고 했고, 어, 유서 형식으로 메모를 하나 남겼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유서 형식으로 남긴 메모는 현재 군 수사기관으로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김 기자, 이 생포 과정에서 특이사항이 있었다면서요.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이 생포 과정에서 오갔던 이야기들, 그리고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어, 후에 좀 알려지게 됐는데요. 어, 열한 시 이십오 분에서 오후 두 시 오십오 분 사이에 이어 있었던 주요 대화 내용입니다. 어, 부모와 이 형이 뭐 부모 심령이 무너진다, 그만두고 자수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이 임병장은 어차피 엄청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돌아가면 사형 아니냐, 나는 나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현장에 부모 외에 제가 세 명의 간부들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칠공삼 특공연대장, 그리고 칠공삼 특공연대의 한 중대장, 팔 군단, 이십이 사단의 상급부대죠. 팔 군단의 헌병대장이 부모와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어, 생포 직후에 이 부모가 현장 지휘관들에게 한 이야기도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뭐 아들에 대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살리는 노력을 해줘서 고맙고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정말 이 부모의 마음도 찢어질 정도로 가슴이 아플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도 좀 어, 저희가 좀 챙겨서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임 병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고성 인근 지역에 내려진 비상 상황도 해제됐는지 궁금한데요.
네, 우선은 치료를 좀 받아야 되겠죠. 이 치료가 끝나는 대로 임병장이 군 수사기관에 인계될 예정이고요. 범행 동기와 사고 경위 등에 대해서는 육군 중앙수사단의 조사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조사를 받게 될지는 장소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비공개로 이뤄질 거고, 이 조사가 이뤄진 이후에는 군사재판을 받는 수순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임병장이 갖고 있던 케이투 소총, 그러니까 본인이 자해를 했던 그 본인의 소총, 이 소총과 남은 실탄, 실탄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는 아직까지 확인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이 남은 실탄을 모두 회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어, 십오 시 삼십 분부로 이 지역에 내려진, 고성 지역에 내려진 진돗개 하나 이 조치를 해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진민섭 국방부 대변인은 불미스러운 사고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친 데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리고, 특히 불편을 감수하고 작전에 협조해준 지역 주민에게 거듭 감사와 송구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
네, 이번 사건 이후 군의 대응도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무장 탈영한 임모 병장의 도주로를 제대로 막지 못한 건 물론 아군끼리 오인 사격으로 부상자까지 발생했습니다. 정영빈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쯤 전우들에게 수류탄을 투척하고 총기를 난사한 뒤 무장 탈영한 임모병장. 임병장은 범행을 저지르고 열여덟 시간 만에 부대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고성 제진검문소 부근까지 도주했습니다. 최고 수준의 군경 합동 비상태세인 진돗개 하나가 발령됐는데도 경계를 뚫고 도보로 상당히 먼 거리를 이동한 겁니다. 군이 도주로를 제대로 차단하지 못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사건 발생 십삼 분 뒤에 이십이 사단의 위기 조치반이 소집됐는데도 임 병장의 신병을 적극 확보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군이 고성 제진검문소 부근에서 임 병장을 처음 발각한 이후 벌인 작전도 느슨하지 않았냐는 지적입니다. 임 병장은 군과 총격전을 벌여 김모 중위에게 총상을 입힌 뒤 숲속에 숨어 있다가 아홉 시간 뒤에 대범하게 차단선 돌파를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군은 체포조끼리 오인 사격을 벌여 상병 한 명이 우측 관자놀이를 스치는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워낙 그 포위망이 좁혀지다 보니까 어, 서로 우리 장병들이 매우 긴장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인 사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사고 이후 초동 대응과 체포작전 등에서도 총체적 부실이 드러나면서 우리 군 당국이 비판을 피할 길은 없어 보입니다. 뉴스와이 정영빈입니다.